Bring the funk back.
아, 나이스 히트.
좋아집니다. 예, 오늘 영목항 복진호 타고, 예, 잠깐만요. 예, 영목항 복진호 타고, 예, 갑오징어 선사출소, 예, 서해 뭐 졸업식 생각 갖고 왔는데, 예, 얼굴 벗나요? 차에서도 좀 잤더니 어제 너무 기름진 걸 너무 많이 먹었나 봐. 속이 안 좋아요. 자, 현재 8시네요. 1시간 정도 가까이 된 것 같아요. 이제 한지 7시 정도 돼서 출항을 한 것 같습니다. 우리가 사수하고 방송 이제 시작을 했습니다. 오늘도 느낌 있는 방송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봉인님 어서 오시고요. 물색은 괜찮아요. 물색은 탁하죠. 탁한데 며칠 전에 온 것보다 그냥 괜찮은 것 같습니다. 예, 깐부자 형님 어서 오시고요. 오늘 봉돌수 여전히 20호입니다. 네 마리를 사수를 하긴 했는데 여전히 입질이 사악해요. 애들이. 사이즈가 괜찮은 거는 아예 입질을 오징어답게 안 하고, 그나마 사이즈가 좀 그냥 좀 작은 것들, 그런 것들이 오징어답게 입질을 좀 해줬어요. 그래도. 예. 태안 쪽은 마리수가 뭐 어제도 마리수가 괜찮게 나오긴 했는데 사이즈가 조금 시원치 않아서, 예, 선사님이 여기도 그냥 뭐 그럭저럭 괜찮을 거다. 그래서 여기 내만에서 가까운 포인트에서 하고 있습니다. 이거 쭉 왔다 이거. 갑이라도 작은데 갑오징어는 방생이다 이거. <laughs> 아유, 아직도 이제 시즌 시작입니다 여러분들. 이야, 뭐 이런 게 나와요? 자, 늘상 하는 말씀이지만 카운터는 해야 되겠죠? <laughs> 자, 5마리. 청조분이 초리끝보기는 봉돌을 들어 올린 후에 입질 빈도가 높나요? 올리는 과정에 입질 받는 확률이 높나요? 예, 살짝 들은 과정. 바닥 찍고 살짝 들잖아요. 들고 있다가 입질이 스테이하고 있다가 좀 없으면 조금 더 들어봐요. 조금 더 들어보다 없으면 내려서 또 바닥 확인하고, 예, 그런 식으로 느낌 있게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너울이 좀 친다, 바닥이 뭐 걸린다, 그럼 로드를 들었다 내렸다, 이거 바닥을 최대한 봉돌을 맞추려고 하잖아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최대한 이렇게 내렸다가 들었다가 하다 보면 너울이 꼴랑꼴랑 되다 보면 꼭 들었다가 바닥 최대한 맞추려고 이렇게 내릴 때 쫙 가져가는 경우가 상당히 많고요. 거의 다가 그렇게 합니다. 왔어요? 나도 사이즈 나쁘지 않아. 사이즈 나쁘지 않습니다. 그냥 찰박이급. 그죠? 예. 사이즈는 나쁘지 않습니다.
자, 여러분들, 예. 제가 방송 시작하고 FA 선언하고 첫, 예? <laughs> 협찬을 그 아는 동생에게 불용품 알리발 로드를 받았는데, 공식적인 또 첫 후원이 요게 들어왔습니다. 요게 느낌있게. 예? 이게 뭐 어제 제가 개인적으로 레드불님이랑 좀 친한 척을 하는데, 예. 레드불님이 안타까운가 봐요, 제가. 예? 아직 오징어 잡는데 조금 미숙하고 그래갖고 마스터 좀 더 하라고 레드마스터를 어제 또 보내주셨습니다. 이렇게 느낌있게. 예? 이게 또 이런 거 받았으니까 또 챔질도 또 레드불님, 예? 저거 뭐 하는 것처럼 좀 비스무리하게 해야죠. 예? 흉내를 좀 내줘야죠. 마스터 하려면 레드불님처럼 챔질을 해야 되고, 예? 또 이게 레드마스터 이 레드불님 그 로드를 쓰기 때문에, 예, 비슷하게 흉내를 내야 됩니다. 예. 흉내를 내야지만 할 수가 있어요. PPL은요, 이런 식으로 해야 되는 거예요. 이 봉 이거 차고 이거 봐봐요. 예? 이 정도로 해줘야지. 예? 이게 챔질도, 예? 레드불님 챔질을 해주려고 제가 오늘 철저하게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 예? 자, 그만 저거 좀 집중해서 좀 잡아야 되는데요. 요 타임에 또 잡아주고 그래야 이게 또 방송 텐션이 계속 이어지죠. 레드불님은 딱 캐스팅해서 한 요 정도? 요 정도 털고 딱, 탁, 탁 두 번 튕겨주고 탁 텐션 유지해요, 이렇게. 그렇게 해서 초리 때 가만히 유심히 보고 있다가 까딱까딱 하면 입질 이러면서, 예? 괄약근에 약간 똥꼬에 힘이 살짝 들어가야 돼요. 다리 다 모으고 이렇게 흰자가 보이게. 그래놓고서 약간 오른쪽으로 15도 정도 꺾어주고 이 릴을 약간 5도 정도 꺾어줘요. 그래놓고서 이렇게 이렇게 감죠. 인정? 예? 여러분들, 저도 유튜버지만 저도 다른 유튜버들의 팬이에요. 이 정도로 잘 디테일하게 알고 있으면 그분의 팬이라는 게 인정되는 거 아닙니까? 인정? 예? 이게 바로 청조부입니다, 여러분들. 사자간 액션이요. 사자간은 이렇게 0점을 잡아요. 바닥 찍고 로드를 약간 뻗쳐 이렇게 진짜로. 그래놓고 0점을 잡고 바닥 찍은 상태에서 살짝 들어요. 살짝 들고 또 살짝 들어요. 그러다가 뭐 쫀득하다 아니면 휨새가 약간 이상하다 그러면 이러고 살짝 여기 배를 여기 난간에 걸친 다음에 이래 0점을 맞추더라고. 신기해요. 그 액션 잘 잡아요. 근데 그거 괄약근에 힘 바짝 주면서 이렇게, 예? 눈에 흰자 보이면서 이렇게 챔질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잡으면은, 예? 이거죠. 약간 오른쪽으로 15도 이렇게, 예, 이렇게 레드불님 액션 이렇게 돼가지고 제가 오늘 레드불님 빙의 좀 한번 해보려고 여기다 아박이를 달아놓으려고 하는데 이 카메라 때문에 못 달았어요. 그래서 딱 잡으면 이러죠. 레드불님 약간 무릎을 굽히면서 아, 이런. 아이고, 있어요, 오징어. 예. 오징어 나오네. 집중해 보겠습니다. 집중.
나와요, 오징어. 아, 좋아요. 사이즈 좋아요. 아, 느낌 있어요. 자. 아, 로드 스펙은 레드마스터 170 7대3입니다. 7대3. 이이다코 170. 그리고 채비는 가지줄 5cm, 단차 한 10에서 15 사이 그 정도 주고 있고요. 릴은 트레스 릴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 좋아요. 입질 잘해준다. 까딱까딱 하면서. 이게 바로 청조어부입니다, 여러분들. 예? 우리 또 온 오징어 놓치지 않죠? 바로 또 이렇게 바로 체포해버립니다, 이것도. 예? 자, 마의 아홉수. 아, 채비. 아, 자, 보시면은 요렇게 가지줄을 약 한 5cm 정도만 감았고, 뽕돌 단차 한 15 정도. 그리고 요쪽 가지줄 짧게 한 거예요. 그리고 여기 위에는 원줄하고 이지노트로 쇼크리더를 매갖고 하는 거고요. 가지줄 하면은 얘 애기를 달아서 그러지, 애기, 여기 보시면은 요런 식으로 텐션이 서요. 예. 어우, 바람이 많이 부네. 밑으로 내려갈게요. 40분 이동한다니까 밑으로 또 저거 털어야 되겠네. 어쩔 수가 없네. 블랙 레이저를 해보라고요? 왠지 저는 이걸 하고 싶은데. 예, 야마시타 한번 써볼게요. 이거 써보고 안 나오면 바꾸자 뭐. 이 칼라 때문에 저는 야마시타가 뭐 더 좋다, 유지가 더 좋다 그게 아니라 에기 색깔, 칼라를 제일 중요하게 생각을 해가지고 칼라를 한번 보는 거죠. 입질 왔어요. 야, 입질 시원하게 해주는데? 그냥 기본 사이즈. 차바이급은 아니고. 어우, 한참 감네. <laughs> 아직도 더 감아야 돼요. 예, 이게 바로 외연도입니다, 여러분들. 아직도, 예, 다 올라왔네요. 예, 입질 기가 막히게 해줬어요. 까딱까딱. 예, 사이즈는 그렇게 큰 게 아니에요. 예, 그래도 갑오징어, 오리지널 갑오징어답게 입질해줬습니다. 까딱까딱. 자, 드디어 아홉수 풀었고 외연도 와서. 이게 바로 외연도입니다, 여러분들. 예. 자, 아직도 가고 있어요. 예, 아직도 풀려요. 자, 더 풀려요. 네, 이제 바닥 찍었습니다. 자, 좀 털어주고요. 아가리도 털고요. 괜찮죠? 자, 스테이. 아가리 멈추고요. 자, 봤죠? 털어주고 스테이. 아가리 멈춤과 동시에 히트. 어우, 느낌 좋아요. 어우, 손맛 좋아요. 자, 레드블린 로드를 쓰고 있으니까 척추를 55도 각도로 휘어주고, 예? 요거를 릴 하늘 방향으로 핸들을 이렇게 손맛을 느끼면서, 아, 네, 이렇게 구령소리도 외쳐주고. 자, 좋습니다. 아, 네, 외연도 나옵니다, 지금. 오, 손맛 좋아요. 오, 좋아요. 휘임새 이쁘죠? 네, 이게 바로 외연도 가보는 겁니다, 여러분들.
자, 애기 추이스 괜찮죠? 예? 이게 바로 청조어입니다, 여러분들. 물 맑을 때 약간 이게 하늘색 빛에 듬뿍 밝은색. 자, 으차, 아유, 차가워 좋아. 자, 아하, 자, 입질. 오케이. 싸면타. 아우, 좋아요. 느낌 좋아요. 혼자 느끼고 있어요. 아직도 감아요. 아우, 좋아요. 30m 이상 기본 수심. 아, 느낌 있어요. 아, 좋아요. 사이즈 좋아요. 아, 모든 게 좋아요. 자, 아, 아바이 채워가요. 모든 게 좋아요. 느낌 좋아요. 자, 자, 먹물도 좋아요. 예. 왔어요. 자, 사이즈 괜찮아요. 아우, 좋아요. 자, 이게 바로 청조어입니다. 여러분. 사이즈 괜찮아. 다 찰박이급이야. 휴, 드디어 외연도 와서 이런 손맛을 느끼는구나. 우, 우, 우. 휴, 잔뜩 먹고 있네, 쏠라고. 자, 이 레드마스터 쓰면은 챔질을 이렇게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금방도 털어주다가 스테이하고 살짝 뜨니까 까딱까딱해요. 인정이 가만히 산란갑이처럼 가만히 있었을 때 먹힐 때도 있고요. 지금처럼 저처럼 막 털어준 다음에 스테이 해가지고 먹힐 때가 있어요. 이렇게 여러분들 그거 감안하셔서 하시면 됩니다. 야, 사이즈 봐. 예, 찰박이 끄면, 야, 여기 있네. 바로 찍었어요. 털어주고 스테이. 레드불님 키가 커요. 한 182, 3 되는 것 같아요. 예. 그 기럭지를 못 따라, 또 왔어요. 그 기럭지를 못 따라가니까 봤죠? 이번에 털어주고 스테이 까딱까딱. 살짝 오른쪽으로 15도 꺾어주고 척추를, 핸들은 약간 한 7도 정도 하늘로 봐준 다음에 이렇게 천천히 이렇게 가면 시죠, 레드불님. 이 로드 쓰면 그렇게 됩니다. 따라야 돼요. 아, 사이즈는 크진 않아요, 이번 거. 그래도 찰박이에요. 예. 킵에 킵 사이즈. 다시 살짝 캐스팅 하나 더 올리고. 아, 잘한다. 레드불님이 갑오징어 마저 마스터하라고 준 건데 이거 참 마스터가 안 되네 이거. 예. 이 7수를 더 잡았고 3수를 더 잡아야지 마스터가 되는데 마스터가 안 되네. 오늘 조황 어떤가요? 예, 뻔하죠 뭐. <laughs> 예? 깨방정 액션 알리발인데, 아, 알리발 로드 안 가져와가지고 이 레드마스터 들고 제가 이 깨방정 액션 주면은 격 떨어집니다 이거. 예? 로드 격 떨어져요. 그래서 지금 차분하게 하고 있는 거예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레드불님이 이 로드를 테스트할 때 출시 전에 우연치 않게 남해에서 만났어요. 그분 낚시 스타일대로 딱 하면서 이러더라고요. 끝에 티타늄 손가락으로 이렇게 쳤다 폈다 쳤다 폈다 하면서 고민을 많이 하는 거 봤어요, 진짜로. 그래서 만든 거거든. 예? 근데 레드불님이 액션을 막 이렇게 하면서, 예? 이 로드를 만든 게 아니잖아. 그래서 예, 깨방정 액션은 자제하고 있습니다. 이 로드를 들었을 때는. 예.
자, 오늘은 더 있어봐야 조항이 좋아질 것 같지 않습니다.
네, 마무리네요.
정리하고 들어갈게요.
네. 으이차. 예.
오늘 너무 많이 돌아다녔고 조항이 안 좋아가지고.
집에 가야죠, 일찍. 안 나올 때는 일찍 가야 돼요. 근데 오늘 저는 아무튼 여러분들 외연도 갔다 와가지고 너무나도 마음이, 예, 가슴길에 있던 게 맺혀있던 게 뻥 뚫립니다. 외연도 갔다가 너무 좋네요. 최종 스코어 23마리입니다. 예, 23마리 잡고요. 오늘 외연도에서 14마리 그래도 손맛 봐서 너무나도 만족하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진짜 만족해요. 진짜 만족스러웠어요. 자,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자, 잘 돌아가서 또 다음 컨텐츠 또 29일날 일단 잡혀있는 게 문어니까 의자 한번 또 들어봐야죠. 의자 안 들어본 지도 오래됐으니까 또 그때 또 준비해가지고 잘, 예, 또 군산에서 또 재미나게 방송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마무리하고 돌아가고, 예, 다음에 또 방송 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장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자, 여기서 그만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뿅! 안녕. 아유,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아이고. 아이고.